호주 해군의 문제아 호바트급 구축함을 아시나요? 안녕하세요. 지식스토리입니다. 이번에는 대양 해군을 꿈꾸는 호주 해군의 방패 호바트급 구축함에 대해 알아볼 텐데요. 남반구에 있는 호주는 넓은 국토와 더불어 긴 해안선을 가지고 있는 하나의 큰 대륙이자 커다란 섬이라고도 할 수 있는 대양주에 있는 대륙 국가입니다. 영연방 국가인 호주는 영국의 영향을 많이 받았으며 특히 군사 분야에서도 영국과 밀접한 관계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호주와 뉴질랜드로 구성된 동맹군 안작은 근대 이후 크고 작은 전쟁에 참전한 경력을 가지고 있는데요. 해외 원정의 주역인 호주 해군은 일찌감치 영국 해군과 같은 대양 해군으로 성장할 수 있었죠. 2차 대전에서 연합군으로 참전한 호주 해군은 태평양 전역에서 항공모함의 필요성을 느꼈고, 이에 호주 해군은 1944년에 영국 해군과 협조해 항공모함 기동함대를 편성하려 했습니다. 하지만 전쟁으로 인력과 자원이 부족해지면서 항공모함 기동함대 창설은 지연됐다가 종전 후 냉전이 시작되면서 추진될 수 있었습니다. 1948년에 호주 해군은 영국 해군으로부터 머제스틱급 항공모함 두 척을 도입해서 대양 해군을 이뤄냈는데요. 하지만 1950년대에 들어서면서 미사일이 빠르게 발전하자 항공모함조차 안전하지 않았죠. 세계 각국 해군은 이러한 위협에 대응할 수 있는 함대 방공체계를 앞다투어 개발했고, 미국은 장거리 함대공 미사일 체계를 개발해서 실전 배치했습니다. 하지만 미국의 장거리 함대공 미사일 체계는 너무 커서 대형 전투함에만 탑재할 수 있었고, 이에 미 해군은 구축함에 탑재할 수 있도록 크기를 줄인 중거리 함대공 미사일 체계를 개발했습니다. 한편 영국 해군도 구축함에 탑재할 수 있는 시슬러그 함대공 미사일 체계를 개발했는데요. 1960년대의 호주 해군은 미사일을 탑재한 방공 구축함의 추세에 맞춰 항공모함 기동함대의 방공 임무를 맡을 신형 방공 구축함 도입을 밀어붙였죠. 호주 해군은 전통적으로 영국 해군의 기술을 많이 도입하고 있었지만 미 해군과 영국 해군의 함대공 미사일 체계를 비교하더니 미 해군의 함대공 미사일 체계를 도입하기로 정합니다. 1962년에 호주 해군은 미 해군의 찰스 F 애덤스급 미사일 구축함을 개량한 퍼스급 미사일 구축함 3척을 도입해서 2001년까지 운용했습니다. 호주 해군은 방공 임무를 맡은 퍼스급과 별개로 수송선단의 후송 임무를 담당하는 애들레이드급 미사일 호위함 6척을 도입했는데요. 하지만 2001년에 퍼스급이 퇴역하면서 문제가 생기기 시작했죠. 미 해군의 올리버 H 페리급을 면허 생산한 애들레이드급은 함대공 미사일을 탑재한 다용도 호위함이었습니다. 하지만 함대공 미사일이 탑재됐는데도 비용을 줄이려고 첨단 레이더가 아닌 구식 레이더를 탑재했습니다. 이런 사정으로 방공 능력의 공백이 생기자 호주 해군은 C-1400 계획이라는 신형 방공 구축함의 도입을 검토했는데요. 사실 신형 방공 구축함 사업은 1992년부터 시작됐지만 예산과 정치적인 문제로 번번이 지연됐고 퍼스급이 퇴역하면서 발등에 불이 떨어졌죠. 호주 해군은 미국의 알레이버크급, 스페인의 알바로 데 바산급, 독일의 작센급, 영국의 45형 등 4가지 후보를 두고 고민했습니다. 가성비를 두고 고민한 결과 알레이버크급을 도입하기로 정했지만 1982년에 항공모함을 모두 퇴역시킨 호주 해군은 알레이버크급보다는 성능과 비용을 낮춘 바산급이 가장 적합하다고 2007년 6월에 결정했습니다.
호주 해군은 같은 해 10월 스페인의 나반티아 조선소와 계약을 체결했고 탐색 개발을 거친 후 2012년부터 호주의 조선소들이 건조를 시작했는데요. 하지만 여기서 문제가 생기고 말았죠. 선체 블록을 호주의 조선소들이 분할 제작한 후 호주 잠수함 공사 조선소에서 조립하는 방식이었는데 호주의 조선소들은 미터법과 인치법을 섞었었고 그 결과 선체 블록이 제대로 들어맞지 않았습니다. 이 때문에 선체 블록을 모조리 폐기한 뒤 새로 제작해야만 했고 그 결과 대당 건조비가 86억 호주 달러, 한화로 2조 5천억 원까지 치솟았습니다. 2조 5천억 원이면 정조대왕급 구축함을 두 척 가까이 건조할 수 있는 비용인데요. 게다가 정조대왕급은 만재 배수량이 12,000톤이지만 호바트급은 고작 6,300톤으로 체급마저 딸리는 어처구니없는 모습을 보여주죠. 화가 난 호주 국방부 장관 데이비드 존스턴은 호주 잠수함 공사가 구축함은커녕 카누도 못 만들 회사라 비난했고 도리어 엄청난 항의에 시달린 끝에 사직했습니다. 호주 정부는 방산업체를 통제하지 못했고 그 결과 세상에서 가장 비싼 구축함을 세척 도입하는 어처구니없는 결과로 이어졌습니다. 그렇다면 이런 호바트급이 어떤지 제원을 살펴보겠는데요. 호바트급은 전장 146.7m에 전폭 18.6m, 흘수선 4.9m이며 만재 배수량은 6,350톤에 승조원은 205명이고 모장은 5인치 함포 1문, 펠랑스 근접방어 무기 1문, 25mm 기관포 2문, 4연장 함대함 미사일 발사관 2문, 8연장 수직 발사기 6개, 2연장 324mm 어뢰 발사관 2문이며 최대 속도는 28노트에 항속거리는 5,000해리입니다. 호바트급은 나반티아 조선소에서 건조한 알바로데 바산급의 선형을 물려받았는데요. 가장 핵심적인 탐지 장비인 레이더 안테나는 함교보다 높은 상부 구조물 윗부분에 설치됐고 이런 배치는 알레이버크급의 경우 함교가 레이더 안테나보다 높이 있는 것과는 정반대죠. 호바트급은 기본적으로 바산급 5번함의 설계를 기반으로 개발됐고 호주 해군은 5번함의 설계를 기반으로 자국의 환경에 맞도록 추가적인 성능을 요구했습니다. 이에 따라 선체를 약간 키우면서 배수량이 400톤 늘어났고 연료 탑재량도 증가했지만 전체적인 선형은 그대로 유지했습니다. 호바트급은 바산급과 같이 디젤 엔진과 가스터빈을 교체해서 가동하는 포독 방식을 채택했는데요. 기관실은 좌우로 분리됐으며 각 기관실에는 디젤 엔진 1기, 가스터빈 엔진 1기가 설치됐죠. 추진 방식은 대부분 군함의 표준인 2축 추진 방식으로 함수에는 보조 추진기가 설치돼서 예인선이 없이도 정박할 수 있습니다. 호바트급과 바산급은 항속거리도 차이나는데 바산급은 4,500해리지만 호바트급은 5,000해리입니다. 영국 해군과 대양작전을 수행하는 호주 해군은 항속거리 향상을 요구했고 이에 따라 선체를 개량해서 연료 탑재량이 늘어난 덕이었죠. 이런 호바트급의 첫 번째 임무는 함대 방공으로 이를 수행하는 데 필요한 핵심 장비가 바로 이지스 체계인데요. 호바트급은 다수의 목표물을 상대할 수 있고 연합 교전 능력을 보유해서 자신과 다른 함정을 실시간으로 연동해 함대 전체의 전투력을 높일 수 있습니다. 이지스 체계의 핵심 탐지 장비인 첨단 레이더는 150km 거리에서 접근하는 항공기를 식별하고 필요한 경우 함대공 미사일로 요격할 수 있습니다. 알레이버크급보다 작은 호바트급은 함교 앞부분에만 8연장 수직 발사기 6개가 설치됐고 함교 구조물의 뒷부분에는 헬기 격납고만 있으며 수직 발사기는 설치되지 않았는데요. 수직 발사기에는 중거리 함대공 미사일 2발, 단거리 함대공 미사일 64발을 탑재할 수 있고 장거리 함대함 미사일은 수직 발사기와 별도로 사연장 발사관에 탑재하죠. 기본 무장인 5인치 함포는 발사 속도가 분당 20발이며 사격의 모든 과정이 자동화됐습니다. 그리고 접근하는 대함미사일에 대응하는 근접 방어 무기인 팔렁스는 헬기 격납고 윗부분에 탑재됐으며 선박에 대응하는 25mm 기관포 두 문도 장비했습니다. 이런 호바트급은 대잠전도 수행할 수 있는 다목적 전투함이라 적 잠수함을 탐지하기 위한 탐지 장비로 통합형 음향 탐지 체계를 탑재하고 있는데요. 이 장비는 잠수함을 비롯한 어뢰와 같은 수중 목표물을 탐지할 수 있죠. 적 잠수함을 공격할 때는 이연장 324mm 어뢰 발사관을 사용해 음향 유도 경어뢰로 공격합니다. 대양 해군을 지향하는 호주 해군은 구축함과 호위함의 대잠 헬기를 기본으로 탑재해서 헬기 격납고에는 MH-60R 시호크 대잠 헬기 한 대가 들어가고 따로 비행갑판도 갖춰져 있습니다. 2007년에 호주 해군은 퍼스급 세척의 후속함으로 호바트급 세척을 확보하기로 정했는데요. 1번함인 호바트는 설계를 거쳐 2012년부터 건조가 시작됐으며 앞선 삽질을 거쳐 2017년에 취역했습니다. 2번함인 브리즈번은 1년 후인 2018년에 취역했고 3번함인 시드니는 2018년에 진수했으며 의장공사를 거쳐 2020년에 취역했습니다. 바산급을 기반으로 하는 호바트급은 이지스 체계를 탑재하도록 개발됐고 덕분에 성능에 큰 문제점은 없지만 업그레이드할 필요성이 점점 커졌는데요. 호주 해군은 Force 2030이라는 계획에 따라 호바트급의 개선된 이지스 체계와 사거리가 향상된 함대공 미사일로 성능을 개량하고 있죠. 이 계획에는 수직 발사기에 토마호크 순항미사일 탑재도 포함되어 있어서 토마호크 순항미사일을 탑재하면 수직 발사기의 배치를 조정할 필요가 있습니다. 세상에서 가장 비싼 구축함인 만큼 앞으로 호주 해군의 든든한 방패로서 제값하기를 바랍니다. 대양 해군을 꿈꾸는 호주 해군의 방패 호바트급 구축함에 대해 알아봤는데요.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지식스토리였습니다.